안녕하세요 여러분, Toocki 가성비 좋은 블루투스 오 점 삼 이어폰입니다. 포장 잘 되네요. 먼저 포장 플라스틱 박막을 빼겠습니다. 제품 특징은 케이스에서 다 인쇄되었습니다. 이렇게 당기면 되게 편합니다. 설명서도 있습니다. 깔끔한 미니 디자인입니다. 케이블과 통봉하여 따로 구매 필요가 없습니다. 등불이 깜박이면 잘 작동되겠습니다. C타입 충전 포트입니다. 인증을 이미 받았습니다. 미니 디자인으로 휴대 더 편합니다.